직장암 좀 찾았는데, 아, 하나님께서는 그 암보다 중요한 게 제 영적인, 어, 영적인 문제로 바르게 하시려고 어, 부르셨음을 음, 압니다. 그리고 그 영, 어, 암이 걸렸다고 했을 때, 어, 먼저는 하나님 앞에 죄송하고 두 번째는 남편이라는 사람이 걸리더라고요. 불쌍하다는 생각이. 네, 그리고 지금 오 년째가 됐는데요. 아, 제가 이제 초락도에 그 십오 년 전, 약 십육, 칠 년 전에 이름을 알았었는데 너무 가고 싶었어요. 오고 싶은 산골짜기 있다고 그래서 그냥 꿈의 동산으로 그냥 끝날 줄 알았더니 이제 전주에 집회로 오셨는데 제가 옷을 살짝 한번 잡아봤어요. 뒤에 옷을 살짝 빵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막 그 한번 오세요. 네 했는데 그게 대답한 그 한마디 약속을 지키라고 또 이렇게 부르신 것도 너무 감사하고, 이 초락도라는 그 이름이 너무 이름 속에서도 제가 여기 와 있다는 사실이 이게 꿈 같고 참 그리워했던 곳이에요. 여기는 놀라운 기적의 동산, 걷기만 해도 제가 한 가지 한 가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여기저기가 많이 증상들이 왔어요. 통증이 오면 진통제를 먹으면 그게 그 약기운이 떨어지면 온 몸이 막 오그라들면서 막 사지가 그랬는데 그것도 이, 삼 일 되면서 그냥 없어졌어요. 그 이것저것이 여러 가지가 증상이 없어졌어요. 근데 왜 이단이라고 그를 정말 그 사람들은 정말로 피를 토하면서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돼요. 제가 그때나 지금이나 목사님 바뀐 게 이렇게 변한 게 없, 없으시더라고요. 저 연세 일은 남의 손에 넘어가지 않고 지금껏 지키고 계시는 우리 목사님 얘기했지만 그 순수함을 정말 하나님의 선물이지만 순수함을 지키고 계시고, 예? 그렇다는 게 그거 너무 애기같이 단순하고 순진한 예수님과 예수님 피 그렇잖아요. 불가능이 없으신 하나님을 어디서나 전하라. 그 발 한 번이라도 드린 사람은 똑같은 은혜를 주시라. 돈이 없어도 똑같은 은혜를 주시라. 그 한마디 속에 나는 너무나 부족한 응? 형편없는 사람입니다. 그 한마디 한마디가 이 요새 보기 드문 볼 수 없는 어떤 그 순수함, 정말 주님을 사랑하는 게 느껴져가지고 이렇게 병원을 가보자 뭐 밖에서는 뭐 난리가 났죠. 그지만 여기 떠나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를 여기를 보내셨어요. 저를 보내시고 이제 어느 이제 기도하는 분이 너무 사랑하는 종이다. 그분도 이제 오산이 큰 대회도 쓰고 막 이런 분이더라고요. 부흥사인데 불사역을 하는 분인데 뵌 적은 없대. 근데 저를 이제 여기 보내기 위해서 기쁜 기도를 제 앞에서 하면서 너무 사랑하고 내가 너무 이뻐하는 종이다. 거기 가라. 너를 살리기 위해서 오만 원을 주는 거예요. 제가 차비가 없었는데 그때 헌금해버리고 없었는데 제가 좀 단순함에 있어가지고 오만 원을 주면서 여기를 보내시는 거예요. 근데 제가 음, 나온 것은 이제 어, 그때 물질 축복 받고 싶은 사람 손 들어서 당연히 들었죠. 들었어요. 근데 감동이 오는 대로 음, 없는 사람은 이제 계좌번호가 저기 있으니까 이렇게 하라. 근데 방에 가갖고 제가 얼마 해야 돼요? 감동. 근데 다행히도 제, 제가 오만 원이 있었는데 삼만 원이 너무 제, 제가 지금 형편이 그런데 너무 이게 제 형편하고 맞게 해서 너무 반가웠어요. 감사하고. 그래서 갖다 냈어요. 근데 약 사십만 원이 열렸으면 매달 그 주간에 그러니까 음, 그 너무 얽히고 오해로 막 왕따 당하고 이런 그런 형제간들이 그 오해가 풀리면서 편하게 있으라 유료 숙소에 있으라 하면서 그 돈을 풀, 이렇게 주기로 했고 음, 어떤 데서 또 이제 음, 이십만 원 돈 음, 붙여주겠다 이렇게 하는데 그 삼만 원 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헌금기도 하실 때마다 목숨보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헌금을 냈습니다. 그게 너무나 진짜 솔직하면서 그런 기도를 어디서 들을 수가 있어요. 그게 사실이면서 아닌 척하고 살잖아요, 우리는. 근데 단순하게 그리고 목사님 그냥 너무 힘없이 한마디씩 하시는 게 그 말씀이 믿어져요. 믿어진 그냥 행동을 하니까 한두 가지가 이루어진 게 아니고 말하면 이게 생각 중에 저기 한 것도 그냥 이루어지는 거 오시간 뭐시간 다 단벌신 사람 왔거든요. 머리에서 발까지 다 입히시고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생각지도 않은 것을.